위메이드는 비덴트에 500억 원을 투자하는 호재를 발표했지만 기관의 매물 공세에 하락으로 마감됐습니다. 투자받는 회사인 비덴트 주가는 위메이드 하락폭보다 더 떨어졌습니다. 위메이드는 16일 전일보다 1.72% 하락한 57,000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장 초반에는 12% 넘게 상승했으나 갈수록 하락폭이 커졌습니다. 비덴트는 4.38% 하락했습니다. 비덴트는 암호화폐 거래소인 빗썸의 주요 주주입니다. 비덴트는 빗썸 코리아 지분 10.25%, 빗썸 홀딩스 지분 34.24%를 갖고 있습니다. 위메이드는 비덴트의 2대 주주가 됩니다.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2,000주, 외국인은 25,000주를 각각 사들였습니다. 기관은 33,000주를 팔았습니다. 위메이드의 소액주주 비중은 약 38% 수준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